그룹 신화 리더 겸 배우 에릭 아내이자 배우 나혜미가 임신 중인 모습을 공개했다. 나혜미는 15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우리 가족 마트 나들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에는 나혜미가 편안한 후드 티셔츠를 입고 배가 나온 모습이 담겼다. 그는 유아차를 끌고 아들과 함께 마트를 돌아다니는 모습을 공개해 눈길을 끈다. 에릭과 나혜미 부부는 5년 열애 끝에 지난 2017년 7월 결혼했다. 이후 결혼 6년 만인 지난해 3월 첫 아이이자 아들을 품에 안았고 2년 만인 지난달 둘째 임신 소식을 알렸다. 에릭 소속사 TOP미디어 관계자는 지난 1월 뉴스 1에 에릭 나혜미 부부가 올봄 둘째 출산을 앞두고 있다고 말했다. 한편 에릭은 지난 2020년 MBC 드라마 나를 사랑한 스파이 이후 별다른 활동을 하지 않고 있다.